오늘 새벽기도 함께 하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우리 찬송가 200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 200장 찬송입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느헤미야 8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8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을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그때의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그의 곁 오른쪽에 선 자는 맛디디야와 스마와 아나야와 우리야와 hil기야와 마아세야요, 그의 왼쪽에 선 자는 브다야와 미사엘과 말기야와 하숨과 하스밧다나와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그리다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하난과 블라야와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아멘.
느헤미야 시대에 이제 성벽이 완공이 됨으로써 예루살렘 성의 하드웨어는 다 갖추어졌습니다. 성전도 이미 세워졌고요. 그리고 성벽도 이제 쌓여지게 되므로 예루살렘 성은 사람들이 상주할 만한 그런 곳이 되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공동체에 원하는 것은 예루살렘 성의 회복인데, 성전을 짓고 성벽을 쌓고 이런 하드웨어가 이제 준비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그들의 삶에 진정한 부흥이 있어야 했습니다. 부흥이라고 하는 것은 단지 사람들의 수가 많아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근본적으로 우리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서 우리의 심령도 또 우리의 삶의 모습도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으로 변화되는 것을 진정한 부흥이라고 그러죠. 그런 부흥이 있어야 이스라엘의 공동체가, 예루살렘이 온전히 회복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것이 오늘 본문이 말해주는 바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시사해 주는 바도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하드웨어, 예배당이 좋고 비전센터가 좋고, 또 저는 목사고 우리 이곳에 계신 분들도 직분을 가진 분들이 많으신데, 그렇게 겉으로 드러나는 것들이 우리의 신앙을 보장해 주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이런 것들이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말해주는 것도 아닙니다. 진정한 부흥이 우리 속에 있어야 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공동체가 보여준 말씀에 대한 사모함, 그리고 말씀에 대한 반응, 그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큰 영적 도전과 또 자극제가 되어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참된 부흥을 경험하기 위해 이들처럼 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1절 말씀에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지금 에스라가 사람들을 모은 것이 아닙니다. 에스라가 사람들을 모아서 내가 율법을 알려줄게 그렇게 말한 것이 아니고, 백성들이 에스라에게 요청하기를 모세 율법책을 가져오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우리 교회에서 목회를 하면서 제가 다 이거 합시다 저거 합시다 그렇게 했지, 저한테 성경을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말한 분은 한 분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여기에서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부흥은 시작된다고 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얼마나 사모했는지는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데, 모세 율법책을 우리에게 가져와 주십시오. 그렇게 이야기를 했을 뿐만 아니라 3절 말씀에 보시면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자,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새벽은 보통 6시를 가리킵니다. 6시에서 정오까지면 6시간이잖아요. 6시간 동안 하나님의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도 5절 말씀을 보시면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이 일어섰다는 표현이 처음 에스라가 말씀을 전하기 시작할 때 그들이 일어섰다는, 그리고 나서 앉았다는 그런 표현인지 쭉 그냥 일어서서 말씀을 들었다는 것인지 그것은 제가 좀 더 연구를 해봐야 되는데 그렇게까지는 살펴보지를 못했습니다. 아마 이 6시간 동안 계속 서서 말씀을 들었을 겁니다. 쉽지 않은 일이죠. 6시간 동안 앉아서 말씀 듣는 것도 어려운데 6시간 동안 서서 말씀을 듣는 것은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그런데도 그들이 그 6시간 동안이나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2절과 3절 말씀을 보시면 일곱째 달 초하루에, 이게 나팔절을 말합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신년 첫날입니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모든 사람. 3절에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자, 모든 사람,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자, 제가 2절과 3절에서 조금 강조해서 읽은 표현이 모든 백성, 모든 백성, 뭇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의 공동체 전체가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사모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5절 말씀을 아까 우리가 읽었습니다마는 모든 백성이 일어났다, 그런 표현이 있었죠. 이런 말씀에 대한 자세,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사모했는지 느낄 수 있지 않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들처럼 6시간 동안이나 말씀을 듣고 그럴 수는 없겠지만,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도 정말 주님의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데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대교리문답 제160문에는 이런 질문과 대답이 있습니다. 설교를 듣는 사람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 여러분들에게 요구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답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설교를 듣는 사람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부지런한 태도와 준비된 마음과 기도로 설교를 주의해서 듣는 것입니다. 또한 설교를 성경에 근거해 검토하고 성경과 일치하면 믿음과 사랑과 온유함과 간절한 마음으로 그 내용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또 그 설교를 묵상하고 함께 나누며 공부하고 마음속에 간직하고 삶 속에서 그 열매가 맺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설교와 관련해서 설교자의 책임은 굉장히 크다고 저는 늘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우리 설교자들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준비해서 우리 성도들에게 은혜로운 말씀을 전하려고 최선을 다해야 되죠. 청중들의 책임도 없다고 말하지 못합니다. 우리 청중들의 책임, 바로 이 웨스트민스터 대교리문답 제160문의 답이 말해주는 것처럼 여러분들에게도 요구되는 바가 있는데, 부디 이 말을 기억하면서 또 느헤미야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여준 그 모범을 기억하면서 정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듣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자세가 곧 하나님에 대한 자세라는 것입니다. 우리 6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 보시겠습니다. 6절 시작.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자, 굉장히 의미 있는 말씀이죠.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하나님에 대한 이런 자세가 곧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자세입니다. 부모의 말을 우습게 보는 아이들은 부모를 우습게 보는 거죠. 맞습니까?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는 아이들은 부모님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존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느헤미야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여준 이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갈급함이 곧 하나님에 대한 경배, 그것도 그냥 경배가 아니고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는 이런 겸손하고도 하나님을 높이는 자세가 함께 있었던 것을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부디 하나님을 대하듯이 말씀을 대하시고, 말씀을 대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대하는 것임을 기억하셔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바른 자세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말씀을 들은 이후에는 어떤 모습이 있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는 깨닫다라는 표현이 혹은 그와 비슷한 표현이 몇 군데 나오는데요. 7절 말씀에 보시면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그리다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하난과 블라야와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8절 말씀에도 보시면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자, 율법은 히브리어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사람들은 히브리어하고 비슷하지만은 다른 아람어라는 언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히브리어로 율법을 읽어 주었기 때문에 당연히 해석이 필요했고, 그리고 그 해석에다가 주석을 덧붙이면서 설명을 덧붙이면서 아마 깨닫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12절 말씀에도 보시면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준 말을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역시 깨달았다는 표현과 비슷한 표현입니다. 말씀을 깨닫게 되었을 때 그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느냐 하면 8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9절 말씀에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왜 울었겠습니까? 6시간 말씀을 들어서 힘들어서 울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그 말씀을 깨닫고 보니 자신의 삶에 너무 부족한 게 많아서 자신의 범죄와 연약함이 보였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은 울고 슬픔을 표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첫 번째 자세는 우리의 삶의 연약함을 보는 겁니다. 말씀의 은혜 받는 것 참 중요하지만 말씀의 은혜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말씀 앞에서 우리의 진면목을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연약함에 대해서, 우리의 죄에 대해서 회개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기독교 복음은 우리의 죄를 드러내고 그리고 회개할 것을 촉구하지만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죄 용서의 은혜를 힘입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성장해 가는 것이 목표입니다. 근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우리의 모습을, 연약함을 보는 거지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유대인 한 사람이 랍비에게 찾아가서 이런 말을 합니다. 랍비여, 저는 토라를 3번 훑었습니다. 토라는 율법서를 말합니다. 자랑스럽게 이야기했더니 그 랍비가 그 사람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면 토라는 당신을 몇 번 훑었습니까? 굉장히 의미 있는 표현이지요. 나는 성경을 몇 번 읽었습니다. 몇 번 통독했습니다. 근데 성경은 여러분들을 얼마나 훑고 지나갔습니까? 성경이 얼마나 우리의 연약함을 드러내 보이고 우리의 진면목을 보여주었습니까? 이런 질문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귀로만 듣지 마시고 심령으로 듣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는 연약함이 보이면 눈물로 회개하시고 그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용서의 은혜를 받는 것이, 그것이 중요합니다. 10절 말씀 우리 다 함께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10절 말씀입니다. 시작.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아멘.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 좀 전에 눈물을 흘렸던 것과 비교하면 굉장히 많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은 회개의 눈물을 통과해야만 얻을 수 있는 축복입니다. 회개하지 않고서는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돌아보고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진심으로 회개하고, 그리고 죄 용서의 은혜를 힘입고, 그러면서 성령께서 주시는 새로운 힘을 공급받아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며 살아가는 것, 그게 우리의 힘이라고 했습니다. 여기 힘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는 다른 곳에서는 반석, 요새, 피난처, 산성 등으로 번역이 됩니다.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반석이요 나의 피난처시요. 그때 사용된 표현이, 그때는 다 히브리어는 다릅니다만은 요 단어가 성경 다른 부분들에서 다 그렇게 번역이 됩니다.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곧 여호와께서 나의 진정한 힘, 나의 반석, 나의 피난처, 나의 산성이 되신다는 그런 표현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진정한 믿음, 우리 교회 공동체의 진정한 모습은 외적인 조건을 갖춘 게 아니라 말씀에 대한 자세에서 비롯됩니다. 부디 저와 여러분들이 더 말씀을 사모하고 더 말씀 앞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보고, 그래서 더 하나님 의지하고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을 누리면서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0절 말씀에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12절 말씀에 보시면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똑같이 반복되죠. 그대로 순종했다는 것을 말합니다. 말씀에 대한 최고의 목표는 순종입니다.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대로 순종하는, 거기까지 가시는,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말씀을 주시든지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그런 믿음의 고백, 다짐, 헌신, 결단, 이것이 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로운 한날을 주시고 우리 하나님 앞에 새벽 제단 쌓으며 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느헤미야 시대에 그들에게 성전이 있었고 성벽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좋은 예배당이 있고 그리고 비전센터도 있습니다. 저는 목사라는 직분을 가지고 있고 우리 성도님들 중에도 직분을 가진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그러나 이런 외형이, 이런 허울이 우리의 믿음을 보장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보장하는 것도 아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시고, 진정한 부흥을 사모하고 진정한 부흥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진정한 부흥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자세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여주셨는데, 하나님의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모함, 갈급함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말씀을 듣고 은혜 받고 마음의 기쁨이 있고 겨우 그 정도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그리고 말씀을 들을 때마다 나의 삶의 모습을 그 말씀 앞에 진지어 비추어 진지하게 반성해보고 회개할 것은 회개하게 하시고 슬퍼할 것은 슬퍼하고 울어야 할 부분에 대해서는 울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자백하고 용서를 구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음으로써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바로 그것이 우리의 진정한 힘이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반석이시며 요새시며 피난처시며 산성이심을 경험하는 그 길이 될 수 있을 줄 믿사오니 우리 모두가 그렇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큰 말씀이든 작은 말씀이든 내 삶에 엄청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문제든 가볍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문제든 그 어떤 종류의 말씀이든지 주님, 저희가 정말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부흥이 있고 우리의 가정, 우리의 목장, 우리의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부흥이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온전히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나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과의 합당한 관계 속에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바쁘게 바쁘고 분주하게 살아가느라 하나님도 잊어버리고 믿음도 잊어버리고 십자가의 은혜도 잊어버린 채 살아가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옵시고, 늘 주와 동행하며 우리 주님 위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입에 찬송이 흘러나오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임을 알고 한 사람에게라도 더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여주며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바타방 아우리치를 떠난 팀이 이제 비행기를 타고 넘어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무사히 비행기가 착륙하고 그리고 편안하게 가정으로 돌아가는 그 시간까지 하나님께서 지켜보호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회가 특별히 정치적으로 너무나 혼란스럽고 어떻게 될지 우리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어려운 상황이온데 부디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정의가 이루어지는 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선교지에서 수고하며 땀 흘리고 또 말씀의 씨앗을 뿌리고 있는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원로 목사님의 사역지 위에 큰 은총을 베풀어 주시며, 하나님이여, 이제 새로운 지역에서의 사역을 확장해 가고 있는 가운데 있사오니 우리 원로 목사님 마음속에 주신 그 비전을 주님이 친히 이루어 주옵소서. 우리 박성수 선교사님의 선교센터 건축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더 많은 기도의 후원자들, 더 많은 물질의 후원자들이 나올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 주옵소서. 이제 우리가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